크게 고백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작. 항상 쉬지 말고 범사에 이것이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옆에 분 바라보시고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이 곁에 있어 행복합니다.
당신의 곁에 있어 행복합니다.
예. 여기 남과 북에 앉아 계신 분들 <laughs> 예, 서로 이렇게 사랑의 하트 또 축복의 손길 뻗으면서 멀리 계신 분들에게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이 곁에 있어 행복합니다.
당신의 곁에 있어 행복합니다.
우리 이동희 권사님 바로 뒤에 계신 멋진 소녀에게, 흰머리 소녀에게 한번 더 시범적으로 당신이 곁에 있어 행복합니다. 고 권사님 감사합니다. 주님께 더 큰 행복의 고백 올려드리겠습니다. 주님이 내 안에 계셔 더 행복합니다. 주님이 내 안에 계셔 더 행복합니다. 할렐루야. 아, 큰일 났네요. 오늘 그 울릉도 식구들 오셔가지고 제가 이쪽 장로님 봤는데 여기도 또 집사님 계셔가지고 심쿵해가지고 설교를 잘 할지 모르겠네요. 감사하고 또 울릉도에서의 행복했던 그 시간들이 다 떠오릅니다. 여러분, 설교 제목 다 아시는 거지만 느낌표 세 가지인데 힘주어서 기뻐하라, 끝에 라자를 좀 강조하면서 한번 읽어볼까? 시작. 기뻐하라, 기도하라, 감사하라. 이렇게 라, 라, 라 하고 계십니까? 기뻐하십니까? 기도하고 계십니까? 감사하고 계십니까? 예. 잘하고 계시는 분들은 더 잘해주시고 조금 부족하신 분들은 열심을 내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기초가 든든한 건물은 폭풍이 불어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뉴스에서 보셨죠? 오천의 한 그 펜션인가요? 막 집안이 쓸려 내려가니까 잘 지었는데 막 이 집이 막 쓸려가는, 나중에 그 집주인이 막 세간에서 막 떠드니까 아버지가 집 잘 지은 집인데 이 흙들이 무너지니까 이렇게 기우뚱한 거라고. 왜냐하면 그 뒤에 보니까 똑같은 펜션들이 많더라고요. 이제 그 소문이 나가지고 내년에 관광객들이 안 오면 다 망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마 여러 가지 이유를 말씀드렸는데, 뿌리가 튼튼하고 기초가 튼튼한 건물 혹은 나무는 폭풍이나 태풍에도 무너지지 않죠. 우리들의 신앙 역시 환난의 비바람이 불고 폭풍우가 몰아쳐도 기초가 튼튼하면, 믿음이 든든하면 좌절하거나 무너내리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 속에서 든든한 신앙의 세 가지 기초, 믿음의 세 가지 기초를 세 가지로 제시하고 있는데, 첫 번째가 기뻐하는 것, 두 번째가 기도하는 것, 세 번째가 감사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기뻐하라, 기도하라, 감사하라. 기쁨, 기도, 감사, 이 세 가지는 믿음의 기초이며 믿음의 기둥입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 기도, 기쁨, 감사, 기도, 이 세 가지 기둥이 튼튼하십니까? 또 잘 땅속을 깊이 파묻어서 여러분을 세워주는 기둥 또 기초로 잘 세워져 있습니까? 이 세 가지 믿음의 기초가 주는 교훈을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성공했을 때, 좋은 일이 있을 때 기뻐할 수 있습니다. 짐승도 저희 집에서 아시겠지만 부임하자마자 생쥐 두 마리가 저희 집에 침입한 이후로 들고양이들을 키웁니다. 이 녀석들이 이제 한 1년을 같이 살다 보니까 밥 주는 때를 알아요. 어떨 때는 새벽기도 끝나면 집사람이 가면 온대요. 그럼 꼬리 살랑살랑 흔들고 하면 밥을 주죠. 경계심이 있어서 그릇 갖다 놓으면 피했다가 저희가 멀리 떨어져 오면 맛있게 먹습니다. 짐승도 자신의 기쁨을 표현할 때 꼬리를 흔든다든지 소리를 낸다든지 머리를 흔든다든지 짐승도 개나 고양이도 기쁨을 표현하죠. 문제는 기뻐는 할 수 있는데 항상의 문제가 있는 거죠. 청권사님, 슬픈 일이 있을 때 기뻐할 수 있습니까? 장장로님, 정말 말할 수 없는 아픔이 있는데 기뻐할 수 있습니까? 저도 코로나, 이게 오미크론이죠. 걸려가지고 이제 확진이 됐어요. 밤입니다. 병원 갈 수 없잖아요. 그 밤에 어쩔 수 없이 집사람과 함께 한 공간에서 자야 되는데 마스크 끼고, 평생에 처음이에요. 밤에 마스크 끼고 자는데 열도 나는 것 같고 시간이 막 째깍째깍 하는 게 막 1분이 6, 3초 같아가지고 자서 깨다 보니까 집사람도 마스크가 벗어져 있고 저도 마스크 황급하게 써가지고 그때가 제일 아팠던 것 같아요. 그 다음날 병원 갔더니 확진이고 또 약 먹고 하니까 금세 낫는데 그게 뭐라고. 항상 기뻐해야 되는데 우리가 아프거나 힘들거나 또 괴로우면 기쁨이 단절됩니다. 억지로 찾아내야 하고 억지로 쥐어짜야 기뻐하는 척이 되는 겁니다. 항상 기뻐하라. 여기에 문제가 있는데요. 성공할 때는 기뻐하죠. 실패가 오면 안 기쁩니다. 행복할 때 기쁘죠. 불행할 때 안 기쁩니다. 번영할 때 기쁨이 오죠. 좌절하면 또 안 기뻐집니다. 이 상관없이 기뻐해야 되는데 이 항상에 우리가 딜레마가 있는 거죠.
여러분, 이 기뻐하다의 반대말은 슬퍼하다입니다. 이 두 가지, 기뻐하다, 슬퍼하다, 기쁨과 슬픔, 이 두 가지는 항상 우리 주변에, 우리 안에, 우리 곁에 존재합니다. 기쁜 일도 있고 슬픈 일도 있고, 어떤 일은 한 가지 일인데 기쁘기도 하고 슬프기도 하고, 웃고 있는데 막 눈물 나는 그런 상황이 있지 않습니까? 기쁜 일, 슬픈 일, 때때로 순차적으로 오기도 하지만 함께 오기도 하는 거예요. 두 가지 중에 어떤 것을 선택하느냐, 어떤 쪽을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기뻐할 수도 있고 슬퍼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영화 배우나 탤런트의 경우에 작품 속의 비극의 주인공이나 비련의 주인공 역할만 계속 맡은 사람과 성공의 주인공, 행복의 주인공 역할을 맡은 사람들의 정신 건강을 비교해보면 행복한 주인공, 성공의 주인공, 좋은 역할을 맡은 사람들의 정신 건강이 월등합니다. 그리고 계속 악역, 요즘 그런 사람들 영어로 빌런이라 그래요. 정말 악독한, 원래 배우인데 착한 사람인데 악독한 연기를 하는 사람들이 거기에 심취돼가지고요, 작품이 끝나면 한 6개월에서 1년간 심리치료를 받습니다. 귀신 들린 역할 막 하잖아요. 공포영화 막 찍잖아요. 그러면 가위 눌려가지고 한동안 거기에서 그 주인공으로 살아야 되기 때문에 살인자, 사람 목 따는 게 일이야. 뭐 장난치는 것처럼 칼로 목을 따요. 그리고 어디를 한번 찌르면 죽는지 알아요. 팍팍. 범죄도시 2 뭐 이런 거 보면 왜 한국 사람들이 거기에 열광하면서 1000만이 넘는 사람들이 그 남을 찔러 죽이는, 물론 이제 마동석 씨가 이제 슈퍼맨처럼 나타나고 따닥 때려잡으니까 그게 통쾌하지만 한 7, 80%는 악당들이 때려 죽이는 그런 드라마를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비극의 주인공, 비련의 주인공은 정신 건강의 상태가 참 낮습니다. 치료가 필요하고 또 쉼이 필요한 거죠. 결과는 비극의 주인공 역할만 맡은 한 사람의 정신 건강, 그것이 훨씬 정상 아래였던 것입니다. 이유는 작품 속의 주인공이긴 하지만 그 주인공을 자기화하고 몰입하기 때문에 작품 밖에서도 우울하고 슬픈 표정, 괴로운 표정을 지어야 이게 몰입도가 있어요. 계속 거의 그 작품 속의 주인공을 품다 보니까 이 괴로움, 이 아픔, 눈물, 이게 떠나가지 않아요. 그래서 그걸 비워내고 또 다른 연기를 하는 게 굉장히 그 연기자들에게 중요한 것이죠. 여러분, 이탈리아 밀라노에 가면 여러분 잘 아시는 세계적인 화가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그린 저 그림 뭐죠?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최후의 만찬.
최후의 만찬. 최후의 만찬. 이 화폭이 이 높이가 460cm, 4m 60이고요. 가로가 880cm, 8m 8m가 넘어요. 거의 9m 가까운 그림이에요. 성당에 그려져 있는 그림이거든요. 이탈리아 밀라노의 성 마리아 성당 벽에 그려져 있는 이 그림, 지금 저게 많이 빛이 바랬죠. 이 화소가 작은 그림을 땡겨서 그렇기도 하지만 지금은 저 그림보다 더 선명하게 복원이 됐습니다. 전문가들을 동원해서 복원 작업을 마치고 일반인들에게 공개를 하고 있는데요. 이 다빈치가 실제로 저 그림을 그릴 때 정말 미워하는 친구 한 사람이 있었대요. 미워하는 한 사람. 자신에게 손해를 끼쳤기 때문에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친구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런데 그림을 그리려고 하면 그 친구 얼굴이 떠올라서 그림이 안 되는 거예요. 제가 우리 반가운 몇 분들을 보시니까 이 박장로님은 확인했는데 나중에 이제 권사님하고 집사님 보니까 또 이렇게 많이 오시니까 제가 마음이 막 떨리거든요. 그런데 이 13명이죠. 12명의 제자들과 함께 가운데 예수님이 계신 13명을 그려야 되는데 자꾸 이 미운 친구 얼굴이 떠올라서 이제 제일 중요한 예수님 얼굴을 그려야 하는데 예수님 얼굴이 떠오르지 않고 자꾸 미워하는 그 친구 얼굴이 떠오르는 거예요. 진도가 안 나가는 거예요. 마치 용의 얼굴을 다, 용의 모습을 다 그려놓고 눈동자에 눈을 딱 찍는 걸 뭐라 그래요? 화룡점정이라고 그러죠. 그러면 진짜 예쁘게 그린, 잘 그린 그림은 막 용이 날아가고 불을 뿜는 것처럼 생동감이 생기거든요. 예수님 얼굴을 그려야 이 작품이 맞춰지는데 자꾸 미운 친구 얼굴이 떠올라서 그림이 도무지 마무리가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왜요? 악한 감정, 분노, 증오가 자신을 누르고 있기 때문에, 그 미운 친구를 용서해야 되는데 그 용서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 다빈치가 그 사실을 깨닫고 그 친구를 찾아가서 화해한 후에 그림을 완성했다는 일화가 전해져 내려오고 있어요. 여러분, 어떤 생각을 하느냐, 어떻게 사느냐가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 한국이 밤이면 다른 지역, 다른 나라도 밤인가요? 예를 들면 한국이 밤이면 지구 반대편에 한 13시간 날아가서 도착하는 뉴욕은 낮이에요. 그렇죠? 뉴욕이 밤이면 한국은 반대로 낮입니다. 12시간은 낮이고 12시간은 밤이죠. 그런데 온통 세상에 밤만 있다면, 슬퍼하고 투정하고 원망한다면 슬픔은 사라지고 기쁨은 사라지고 기쁨은 사라지고 슬픔의 바다에 풍덩 빠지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어떻게 생각하느냐, 무엇을 바라보고 사느냐가 매우 매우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어떤 신문에서 이런 글을 보았습니다. 윤영철 씨라고 하는 분이 왜 나이를 묻습니까? 라는 칼럼이 있는데요. 아인슈타인은 26살에 광양자설, 그리고 브라운 운동 이론, 특수상대성 이론을 발표했다. 몇 살에? 26살에. 모차르트는 11살에 교향곡을 작곡했고, 알렉산더는 20살에 왕위에 올라 33살 세상을 떠날까지 세상을 뒤흔들고 헬레니즘을 꽃피우게 했다. 20살에 왕위에 올라갔을 때 지구의 절반을 차지했어요. 누가? 알렉산더가. 세계 최고의 부자 빌 게이츠는 19살에 하버드 대학을 중퇴하고 창업에 뛰어들어가지고 MS, 마이크로소프트사라는 회사를 차려가지고 돈을 긋죠. 컴퓨터 안에는 두 가지 OS, operating system이 들어있어요. MS 윈도우 아니면 뭐죠? 애플 아이폰에 들어가 있는 그런 OS 두 가지입니다. 그런데 보통 이 빌 게이츠가 만든 이 마이크로소프트가 깔려져 있는, 윈도우가 깔려져 있는 그 PC가 거의 7, 80%입니다. 애플이 만든 컴퓨터는 전문가들이 한 5%, 10%? 그래서 부자가 된 거예요. 그런가 하면 여러분, 미국의 대통령 로널드 레이건 아시죠? 이 로널드 레이건은 70세가 넘어선 나이에 대통령 재선에 성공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중국을 일으켜 세운 등소평이라는 정치인, 90살에 가까운 나이에 중국의 시장 경제를 도입해서 중국 경제를 다시 힘차게 일으켜 세웠고 오늘의 미국을 견제하는 나라로 성장시켰습니다. 얼마나 젊게 사냐가 문제이지 나이가 중요한 게 아니다. 나이는 그냥 숫자일 뿐이다. 할렐루야. 그래서 인생은 60부터니까 제가 그 60살 다 빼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80세는 20살. 예. 저같이 50세 이하는 아직 태어나지도 않았고, 나이는 그냥 숫자일 뿐인 거예요. 젊게 사시면 갈수록 젊어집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인생살이가 힘들고 어려워도, 길이 멀고 숨이 차더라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하고 기뻐하는 것이 바로 사도 바울의 첫 번째 권면입니다. 바울 자신이 항상 기뻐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이 교훈은 더욱 힘이 있는 것입니다. 가슴을 열고 얼굴을 활짝 펴시기 바랍니다. 띄워주세요.
자, 저 다섯 글자 빨리 읽어주십시오. 우리 울릉도에서 오신 분들, 고위 공무원들 빨리 읽으세요. 자, 예? 소문 만복래 역시 그렇죠. 자, 그러면 저 소자는 무슨 소자입니까? 웃을 소, 문은 문, 문. 만은 뭡니까? 일만만. 복은 복복. 레는 뭡니까? 올레. 소문 만복래입니다. 뜻이 뭐냐? 인터넷 쳤더니 웃는 문으로 만복이 들어온다. 할렐루야. 웃으세요. 하하하하. 그러면 그 큰 입으로 막 인상 쓰고 하면 복이 들어올 구멍이 없잖아요. 크게 호탕하게 웃으면 그 크게 벌려진 입으로, 코로, 귀로, 마음으로 만 가지 복이 굴러 들어온다는 속담입니다. 그러나 이보다 더 값진 교훈이 있습니다. 뭘까요? 항상 기뻐하라. 이것이 성도가 가져야 할 첫 번째 교훈인 것입니다. 두 번째, 쉬지 말고 기도해야 되는데요. 이 교훈의 뜻은 기도를 중단하지 말라. 기도를 쉬지 말라. 여러분, 대부분의 운동선수들은 추운 겨울철이나 무더운 여름철에 조금 쉽니다. 그러나 선수들은 훈련까지 쉬지는 않습니다. 경기는 쉬지만 훈련까지는 쉬지 않습니다. 연기자도 연기를 쉬면 카메라 앞에 무대 위에 서는 게 어색해집니다. 설교자도 1년 내내 쉬다가 설교하려면 설교 쓰는 원고 작성도 힘들어지고요. 또 입이 어눌해집니다. 운전도 1년, 2년 쉬다가 핸들을 잡으면 겁이 나고 불안하고 잘 안 돼요. 꾸준히 하면 이게 뭐 일이 아닌데 쉬운데 눈 감고도 하고 뭐 남자들 막 이거 하잖아요. 이거, 그죠? 여자분들은 붙잡고 계신데 남자들은 익숙하니까 한 손으로. 여러분, 신앙생활 하다가 말다가 하는 사람이 있지요. 교회도 나오다가 말다가 하는 사람이 있지요. 기도도 하다가 말다가, 봉사도 하다가 말다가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능률도 오르지 않고 일하는 보람도 없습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는 것은 다른 일을 제쳐놓고 기도만 하라는 뜻이 아니에요. 자녀 교육도 사업도 부부 생활도 제쳐놓고 오로지 기도만 하라는 뜻으로 오해하면 안 됩니다. 예. 우리 권사님들이, 여자 집사님들이 막 기도한다고 집에 와 계시면 남아있는 남편이 화가 나잖아요. 돌아가시면 나는 좋은데 또 3차 대전, 4차 대전이 집안에서 벌어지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자기는 기도의 사람이라고 하면서 말끝마다 할렐루야를 연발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디 가세요라고 물어봤는데 할렐루야. 모든 말의 대답을 할렐루야라는 사람이 있어요. 점심 뭐 먹었나요? 아침 뭐 먹었나요? 물어도 할렐루야. 은혜가 가득 찬 사람은 보이지만 한편으로는 믿음 있는 사람은 좀 뭐라 그래? 성의 없는 대답. 모든 게 할렐루야예요. 할렐루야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뜻이다. 찬양하라는 뜻이기 때문에 나쁠 건 없지만 겉포장이 좀 더 지나치다는 인상을 풍기게 됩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것은 언제나 어디서나 무엇을 하든지 기도를 생활화하라는 것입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뜻은 언제나 어디서나 무엇을 하든지 기도를 생활화하라. 시작도 기도, 과정도 기도, 끝맺음도 기도. 할렐루야. 제가 포항중앙교회에서 2004년도부터 4년 동안 함께 사역했어요. 근데 저랑 똑같은 나이에 목사님이 이제 선임으로 행정목사를 했는데 그분은 의자에 앉잖아요. 주여. 일어나면 또 힘들면은 아이고, 아이고 힘들 때 나온 말 있잖아요. 그게 주여예요. 주여, 주여. 근데 저는 그게 습관이 안 돼가지고 속으로 뭐 저런 인간이 다 있어. 목사는 목사지. 뭐 말할 때마다 주여 주여 해. 그분은요, 포항중앙교회 부임한 날로부터 지금은 이제 문제가 되지만 아버지 교회, 광주에 있는 비아 교회인데요. 아버지 교회를 물려받고 다시 광주로 돌아온 그 순간까지 새벽기도 5시간이면 5시면 4시에 꼬박꼬박 나왔어요. 제가 나중에 회개했어요. 그냥 제 상식으로 제가 보는 그 부분만 가지고 그 목사님을 폄하했던 것을 후회했어요. 처음부터 끝까지 동갑인 제가 봐도 너무 멋진, 너무 훌륭한 목사님이세요. 그런데 그런 믿음이 없는데 뭐 계속 주여하고 할렐루야 하면 그거는 조금 문제가 있죠. 여러분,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진행하고 기도로 마무리하라. 이것이 바로 쉬지 말고 기도하는 것의 진짜 의미고 기도의 맥을 끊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쉬지 말고 기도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범사에 감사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여러분, 우리의 감사는 조건부일 때가 많습니다.
좋은 일이 있었기 때문에 감사하고, 기도가 응답되었기 때문에 감사하고, 잘 먹고 잘 살게 되었기 때문에 감사하고, 건강하고 평안하기 때문에 감사하게 되죠. 이것도 나쁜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범사에 감사라는 것은 성패와 관계없이, 성공하든 실패하든 그것에 상관없이, 행복하든 불행하든 그것에 상관없이 모든 일을 감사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실패할 때, 불행할 때 감사가 안 되잖아요. 아까 기쁨처럼. 이게 전천후 이 전투기가 해 뜰 때 해맑은 데만 뜨고 비 오고 태풍 불면 못 뜬다. 그럼 전투기 아니에요. 전천후 전투기는 날이 구려도 뭐 영하로 떨어져도 막 뭐 여름 태양이 쨍쨍 쬐어도 떠야죠. 예? 그래야 공산당 물리치고 일본놈 독도에 쳐들어오면 또 다시 해서 대응해가지고 몰아내잖아요. 전천후 비행기는 365일 언제나 뜹니다. 그런데 성공했을 때만, 행복했을 때만 감사하는 것은 문제가 있죠. 여러분, 사업이 안 되고 몸이 아프고 세상살이가 힘들 때 감사하셨습니까? 이것은 사실 그분의 믿음의 분량과 비례합니다. 사업이 안 되어도 몸이 아프고 세상살이가 힘들어도 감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야기를 다 못 들었지만 우리 성도님 가운데 한 분의 이야기가, 우리도 태풍에 수해를 입었잖아요. 마당에 있었던 쌀이 떠내려가고 창고가 떠내려갔는데 뭐 다른 마을 아파트에서는 지하 주차장에 가셨다가 생명을 잃은 분이 계시니 그만하네요. 이것 또한 감사합니다. 한 번의 이야기지만 우리 모두의, 여러분 모두의 이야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우리 한 분 권사님은 집이 아직 성치 않죠. 사실 보조금이 많지 않아서 다시 집을 새롭게 하려면 많은 시간, 많은 물질이 들어가겠지만 우리가 더 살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사업이 안 되고 몸이 아프고 세상살이가 힘들 때도 믿음의 분량이 크면 그것도 이겨내고 감사합니다. 앞에 조금 1절만 불평 원망하고 2절, 3절, 4절, 5절, 6절, 7절, 뭐 찬송가의 긴 건 8절, 9절도 있잖아. 그죠? 감사로 채워가는 거죠. 바울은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매를 맞고 감옥에 투옥되었을 때 감사했습니다. 주목할 것은 그 이후의 결과이죠.
한밤중에 사도행전 16장에 보시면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뭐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뭐하고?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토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졌다. 할렐루야. 뭐 때문에? 기도와 찬송과 감사 때문에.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찬송할 수 없는 상황, 기도할 수 없는 상황, 감사할 수 없는 상황에 기도하고 찬송하고 감사했더니 모든 옥문과 모든 수갑과 족쇄가 풀렸다는 것입니다. 나만이 아니라 내 곁에 있는 모든 사람들. 이게 감사하고 찬송하고 기도하고 할 수 없을 때 했던 그 상황에 벌어진 기적입니다. 이렇게 바울은 범사에 감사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감사하면 어떻게 됩니까? 감사할 일이 더 많아지죠. 할렐루야. 감사하면 어떻게 됩니까? 길이 열리고 문이 열립니다. 할렐루야. 마음의 기쁨과 감격이 되살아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감사해야 할까요? 다시 읽어보세요. 1번 시작. 늘 감사하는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늘, 늘. 마음속에 감사가 가득 차고 내 영혼이 감사로 충만하면 눈빛도 입도 몸짓도 감사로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장미는요, 보이는 대로 장미지만 가만히 코를 갖다 대면 향기가 나요. 여러분, 멀쩡하게 그리스도인처럼 보이는데, 멀쩡하게 목사님이고 목사 장로님인데 가서 코를 대보면 전혀 냄새가 없어요. 가짜죠. 조화 만들어진. 늘 감사하는 마음을 품으시고 세상 사람들이 우리 곁에 와서 코를 대면, 눈을 대면 감사가 넘쳐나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시작. 입으로 감사를 고백해야 합니다. 제가 아까 그 동역자 부목 목사님을 폄하했다고 했잖아요. 주여 주여 하는 게 뭐 이게 제가 훈련이 안 돼가지고 그게 막 못마땅했어요. 근데 주님이 꽉 차 있으니까 뭐 건드리기만 주님이야. 응. 지금도 제가 소통하는데 너무너무 단단하게 목회를 잘하세요. 광주에도 손꼽히는 교회. 무슨 교회? 비아교회. 여러분, 입으로 감사를 고백해요. 신앙도 고백이 중요하고 감사도 고백이 중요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이것 때문에 감사하고 저것 때문에 감사하고 그것도 감사하고 저것도 감사하고 고백해야 믿음이 자라고 감사는 감사가 더욱 풍성해지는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작. 손으로 감사해야 합니다. 이게 마지막 단계. 마음에 품고 입으로 하는 건 해. 근데 손으로 감사하는 게 굼떠요. 다시 말씀드리면 손으로 감사를 드려야 합니다. 제 아무리 마음으로 감사해도 입을 다물면 안 되죠. 제 아무리 입으로 10번, 100번, 골백번 감사하는 말을, 감사하다는 말을 되풀이해도 물질을 드리지 않으면 그것은 기형적인 고장난 감사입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는 입체적이어야 합니다. 마음으로 감사드리고 입술로 감사드리고 손으로 감사해야 이 3D가 돼야 진짜 감사할 줄 믿습니다. 항상 감사합시다. 오늘도 또 어제도 시간적으로 감사합시다. 이 일도 저 일도 여기서도 저기서도 공간적으로 시간적으로 감사합시다. 구약시대에는 짐승을 잡아서 제사의 피를 드림으로써 감사했습니다. 우리는 말로, 물질로, 마음으로 감사드려야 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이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부터 18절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또박또박 함께 읽고 설교를 바로 마치겠습니다. 시작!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하루하루가 주님의 은혜고 한 달 한 달을 살아가는 것이 주님의 은혜인데 9월달도 은혜롭게 잘 마무리하게 하시고 어제 10월의 첫날, 오늘 10월의 첫 번째 주일을 맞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부탁하고 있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우리가 미처 깨닫지 못했던 하나님의 뜻, 그리스도 예수 안에 서 있는 성도가 품고 살아가야 할 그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기뻐할 수 없는 상황 속에도 기쁘게 하여 주시고, 기뻐하게 하여 주시고, 기도할 수 없는 상황에도 손 붙잡고 무릎 꿇어 기도하게 하시고, 감사할 수 없는 상황 속에도 감사로 주님 앞에 더 깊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